친구들 안녕! 오늘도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러 온 우리 친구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친구들 안녕! 집에서 예배한다고 해서 혹시 누워있거나 돌아다니거나 간식을 먹고 있는 친구는 없겠죠? 네, 맞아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시간에는 진심으로 찬양하고 또 귀를 쫑긋 열어 하나님 말씀을 잘 집중해서 들어야 돼요. 목사님과 함께 예배드릴 준비 다 됐나요? 좋았어. 이 시간 다 같이 신앙 고백하심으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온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준비 되었나요? 정말로? 좋았어. 찬양할 준비가 된 친구들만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는 겁니다. 목사님이 자리에 일어섰이라고 외치면 우리 친구들은 그 자리에서 할렐루야 하고 외치면서 일어나는 거예요. 알았죠? 자, 외쳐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전체 일어섰! 할렐루야! 샬롬 어서와 함께 찬양합니다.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살아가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격려해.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샬롬 샬롬 어서와. 샬롬 반가워. 여기 모인 우리는 주의 자녀들. 빛처럼 소금처럼 살아가며 함께 모여 토닥토닥 서로 격려해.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사랑해. 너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환영해. 너를 축복해. 너를 하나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으로. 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우리는 모두 다 주님의 제자들이라고 고백을 할 수 있어요. 비록 어리지만 작지만 우리 모두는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멋진 제자들이에요. 이 시간 나는 주님의 제자입니다 라고 힘차게 고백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장아장 따름이, 쓱싹 쓱싹 섬김이, 으쓱으쓱 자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맞아요. 우리 모두는 주님의 꼬마 제자들이에요. 그래서 바람이 불어도 파도가 쳐도 우리는 끝까지 주님을 믿고 우리는 주님만 따라갈 수가 있어요. 이 시간 바람 불어도 그리고 파도가 쳐도 괜찮다고 우리 힘차게 함께 찬양할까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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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나는 괜찮아요. 맞아요. 바람이 불어도 파도가 쳐도 우리는 괜찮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다 주님의 제자들이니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아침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요. 저녁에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함께 함께 찬양할까요?
아침에도 찬양 랄랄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랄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맞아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시간이 너무나도 즐겁고 매일매일 찬양하는 게 너무나 너무나 즐겁고 행복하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의 씨앗이 콕콕콕콕 우리 마음의 밭에 쏙쏙 숨겨지길 원하면서 함께 이런 찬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찬양이냐? 신나게 율동하면서 찬양해요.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 두구두구 톡톡톡 두구두구 두구두구 톡톡톡 말씀 씨앗들이 톡톡톡 좋은 내 맘밭에 톡톡 두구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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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톡 두구두구 두구두구 톡톡톡 말씀 씨앗들이 톡톡톡 좋은 내 맘밭에 톡톡 두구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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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톡 두구두구 두구두구 톡톡톡 말씀 씨앗들이 톡톡톡 좋은 내 맘밭에 톡톡톡 내 맘밭에 톡톡톡. <laughs> 숨차죠? 맞아요. 목사님 너무 숨찬다. 오랜만에 부르니까 이렇게 숨이 차네요. 우리 친구들도 숨 차나요? 아니야. 여기서 포기할 수 없어. 우리가 숨차지만 열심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 말씀의 씨앗들이 우리 마음밭에 쏙쏙쏙쏙쏙 심겨졌을 때 무럭무럭무럭무럭 잘 자라나길 바래요. 그랬을 때 우리의 마음의 밭에 말씀의 씨앗이 심겨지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잖아요. 이 기쁜 마음을 온몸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함께 찬양할까요? 좋아 좋아 하나 둘 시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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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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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작은 소리로
말씀 속으로
큰 소리로 말씀 속으로 슝! 좋습니다. 말씀 속으로 쑥 들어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멋진 우리 친구들 되기 바랄게요.
이 시간 우리 친구들 자리에 앉아서 멋진 자세로 하나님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예배드리겠습니다.
가만 내 마음 속에 복된 소식 심어주시니 나의 잘못을 알아 용기 있게 말할 수 있죠. 예수님 십자가에서 날 구원하신 일도 의심하지 않아요. 예수님 손 잡으면 흔들리지 않아요. 쏙쏙 내 마음 속에 작은 복음이 쏙 쏙쏙 하나님 주신 두근두근 커다란 선물. 가만 내 마음 속에 복된 소식 심어주시니 나의 잘못을 알아 용기 있게 말할 수 있죠. 예수님 십자가에서 날 구원하신 일도 의심하지 않아요. 예수님 손 잡으면 흔들리지 않아요. 쏙쏙 내 마음 속에 작은 복음이 쏙 쏙쏙 하나님 주신 두근두근 커다란 선물. 두근두근 커다란 선물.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은 짝, 두 눈은 꼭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일주일 동안 지켜주시고 몸과 마음을 지켜주셔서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마음밭에 하나님 말씀을 쏙쏙 잘 심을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우리의 모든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우리 유아분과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가 만나지 못한 지도 벌써 한 달이 지났어요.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예배 잘 드리고 있어요 하고 찰칵하고 사진 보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그 모습을 보고 전도사님이랑 목사님들은 너무너무 기뻐했어요. 오늘도 얼마나 예배를 잘 드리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따라해 볼게요. 당나귀의 하루. 우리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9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할게요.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마태복음 21장 9절 말씀. 아멘. 친구들, 성경에는요 정말 많은 동물들이 나와요. 어떤 동물이냐면 바로 뱀이 나오고요. 또 노아 할아버지에게 홍수가 다 끝났어요 라고 알려줬던 비둘기도 나와요. 그런데 오늘은 정말 정말 특별한 경험을 한 한 동물이 나온대요. 누굴까? 짜잔! 바로 당나귀예요. 당나귀가 굉장히 특별한 경험을 했다고 하는데 어떤 경험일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쏙쏙 들어가 봐요. 말씀 속으로 쏙쏙!
거북아, 거북아, 빨리야, 빨리.
으, 토끼야, 기다려. 같이 가.
어이, 저렇게 느리다니까. 어? 거북아, 저기 저 동물 좀 봐봐. 다리도 길쭉하고 털도 윤기가 반질반질한 게 너무 멋지다.
아, 저기 저 말을 말하는 거야?
말? 저 동물 이름이 말이야? <gasps> 우와, 이름도 멋져.
응, 말이라고 해. 엄청 멋있어 보이지? 말은 저 튼튼한 다리로 엄청 빨리 달려. 슝! 그것도 사람을 태우고 달려.
우와, 대단하다. 힘이 엄청 센가 보다. 멋있어. 그런데 거북아, 저기 저 옆에 있는 저 동물은 뭐야? 말보다는 작고 통통한 것이, 돼지? 말? 아, 봐봐. 저 여물 먹는 모습. 아, 엄청 웃기다.
저 동물은 당나귀야.
뭐? 당나귀? <laughs> 뭐야, 이름도 엄청 웃기잖아. <laughs> 어머, 돼지 말, 저 뭐 봐봐. 말처럼 생겨놓고 저것도 못 든단 말이야? <laughs> 엄청 웃기다.
에휴, 야, 그만 놀려. 자기는 뭐 얼마나 잘났다고.
뭐? 야, 너 지금 뭐라 했어? 이리 와봐.
난 왜 이렇게 다리도 짧고 힘이 없을까? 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언제쯤 사람을 태우고 저 넓은 곳을 달릴 수 있을까?
당나귀야, 당나귀야.
어? 참새 아줌마.
당나귀야, 속상해하지 마렴.
아줌마, 저도 말처럼 되고 싶어요.
당나귀야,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하나 소중한 존재로 지으셨어. <laughs> 못 믿겠니? 하나님은 너를 통해 정말 놀라운 일을 하실 거야.
놀라운 일이요?
그럼 옛날에 스가랴 선지자가 이야기했어. 하나님의 아들, 모든 사람들의 왕이 이 땅에 오실 때 나귀를 타신다고 말했단다.
나귀? 에이, 설마 말도 안 돼요. 어떻게 임금님이 저의 등에 타요? 저는 다리도 짧고 못생겼단 말이에요.
글쎄, 어떻게 될까? 나는 너무 기대가 된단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제 곧 이 성으로 들어오신다고 했거든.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래, 예수님. 우리의 진짜 왕이신 예수님이 오신다고 스가랴 선지자님의 예언이 맞다면 우리의 왕은 나귀를 타실 거야.
나귀? 나귀? 우와, 설마?
이보시오! 여기 누구 아무도 없어?
누구십니까?
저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
그렇소. 예수님이 저 나귀를 사용한다 하십니다.
나를?
알겠소. 데려가시오. 저 어린 나귀는 아직 한 번도 사람을 태우지 않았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저희 왔어요.
예수님, 정말 이 어린 나귀로 괜찮으신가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연약해 보이는데 어떻게 나귀를 타신다고 그러세요?
예수님, 저기 저 옆에 말을 좀 보세요. 얼마나 멋져요.
아니, 나는 이 나귀가 참 좋구나. 너도 그렇지?
<laughs> 예수님이야, 예수님. 예수님이 나를 타신대. <laughs>
자, 이제 가자꾸나.
네, 예수님.
네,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호산나!
우와, 이게 뭐지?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고 있어. 우와, <clears throat> 멋진 모습, 예쁜 모습으로 걸어야지. <laughs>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이봐, 더 힘차게 종려가지를 흔들으라고. 어이, 거기! 아, 왕이 지나가신다는데 어서 길에 옷을 깔라고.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 우리의 왕이시여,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의 왕이시여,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사람들이 막 종려가지를 흔드네. <laughs> 길에는 폭신폭신하게 옷까지 깔려 있어서 걷기도 엄청 편하네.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을 보고 있어. 멋진 모습으로 걸어야지.
나귀야, 행복하니?
네, 예수님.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래, 나귀야. 저들은 나를 빛나는 왕관을 쓴 왕이라고 생각한단다. 그래서 자신들을 구원해달라고 저렇게 외치지. 하지만 나는 저들이 생각하는 그런 멋진 왕이 아니란다. 나는 가장 초라한, 가장 초라한 모습의 왕이란다.
예수님.
나귀야, 잘 봐두렴. 저기 저 보이는 저 사람들은 나를 십자가에 못 박을 거란다. 나는 십자가에서 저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을 거야. 십자가에서 빛나는 왕관이 아니라 가시관을 쓰게 될 거란다. 나는 그러기 위해 이 땅에 왔지.
예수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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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호산나!
이봐, 그 소식 들었나?
소식? 무슨 소식을 말하는가?
아, 글쎄, 어떤 이상한 사람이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속이지 않았는가. 그래서 우리 빌라도님이 그 예수라는 사람을 딱 하고 잡았지 뭐야.
예수님? 예수님?
아니, 이 낙낙이가 왜 이렇게 사납게 구는 거야?
이봐, 이봐, 계속 말해달라고. 아, 그래서 그 예수님이 뭐 어떻게 된 건가?
애끼 이 사람아, 예수님이라니. 그 사기꾼은 오늘 십자가에서 죽을 거라네. 아마 지금쯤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고 있을걸. 하나님의 아들? 왕? 그건 다 거짓말이었네. 그 예수라는 사람의 머리에는 반짝반짝 왕관이 아니라 뾰족뾰족 가시관이 쓰여질 거야. <laughs>
예수님, 안 돼요, 예수님.
<laughs>
당나귀야, 당나귀야, 왜 그렇게 울고 있니?
참새 아줌마, 예수님이.
그래, 당나귀야. 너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소식을 들었구나.
아줌마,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신 예수님이 어떻게 십자가에서 죽으실 수가 있어요? 나빠요. 사람들 나빠요. 그렇게 환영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그럴 수가 있어요.
당나귀야, 당나귀야, 슬퍼하지 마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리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셨단다.
예수님.
당나귀야, 예수님이 죽은 것이 그렇게 슬프니? 예수님이 죽으실 때 그 머리에 뾰족한 가시면류관을 쓰셨지. 하지만 이제는 빛나는 승리의 왕관을 쓰실 거란다.
승리의 왕관?
조금만 기다려보렴. 예수님은 이제 곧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실 거란다.
예수님!
우리 유아분과 친구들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 당나귀는 굉장히 특별한 경험을 했어요. 바로 등에 예수님을 태우고 예루살렘을 들어간 거였어요. 그럴 때 사람들이 이렇게 종려가지를 들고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란 뜻은 바로 나를 구원해 주세요 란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이 이렇게 빛나는 왕관을 쓰고 우리에게 왕으로 높은 자리에서 우리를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빛나는 왕관을 쓰신 왕이 아니라 바로 이렇게 뾰족뾰족 가시관을 쓰신 왕이셨어요. 예수님은 이 뾰족한 가시관을 쓰시고 십자가에서 이렇게 죽으셨어요. 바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죽으셨어요. 어? 그런데 전도사님, 임금님은 이렇게 빛나는 왕관을 써야 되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친구들, 예수님은 이렇게 반짝이는 왕관이 아니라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우리의 진정한 왕, 진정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죽으신 예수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님께서는 다시 3일 만에 부활하실 거예요. 그럴 때 모든 사람들이 우와, 진짜 왕은 바로 예수님이구나. 진짜 나의 구원자는 예수님이구나 라고 깨닫게 될 거예요. 이미 이것을 알고 있는 친구들, 믿고 있는 친구들은 입을 높여 소리 높여 이렇게 외쳤으면 좋겠어요. 호산나, 호산나, 나의 왕이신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호산나, 호산나, 나의 구원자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외치는 우리 유아분과 친구들이 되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두 손은 짝, 두 눈은 꼭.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당나귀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이야기를 들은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나의 왕으로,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마음속에 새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하늘처럼 높고 높은 은혜와 우리 하나님의 바다처럼 깊고 깊은 사랑하심과 우리 성령님의 우주처럼 넓게 넓게 인도하심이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모시고 사랑하고 또 섬기고 전하기로 다짐하는 모든 유아분과 친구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샬롬! 광고 시간입니다. 첫 번째 광고인데요. 띵동 띵동! 우리 친구들 집에 키즈홈 잘 도착했나요? 4월 첫 번째 주 키즈홈을 일주일 동안 엄마 아빠와 함께 해주세요. 두 번째 광고입니다. 우리 친구들 요즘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는 사순절 잘 보내고 있나요? 우리 그동안 계속해서 모아두었던 것 잘 기억해 두었다가 예수님의 사랑을 이웃들에게 꼭꼭 잘 전해주도록 해요. 세 번째 광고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멋지게 예배드리고 있는 모습들을 찰칵찰칵 찍어서 전도사님과 목사님에게 보내주세요. 나 이렇게 멋지게 예배드리고 있어요. 많이 많이 자랑해주세요.
유아분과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